일단 3년에 가까운 올해부터 시작해서 만 2년 넘게 투자를 하겠다라는 건 굉장히 좋은 태도입니다. 그렇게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거의 실패를 안 해요. 다만 이제 제가 그 앞에 전제가 뭐가 틀렸냐면, 안녕하세요. 30년차 이코노미스트 홍춘욱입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달러 투자에 대해서 여러 우리 구독자님들의 질문을 모아서 답하는 달러투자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사님. 질문 드리겠습니다. 환차익에 대해서는 비과세이나 SOFR ETF 매입 후 환율 상승으로 환차익이 발생하면 전액 과세 대상 맞을까요?
맞습니다. SOFR 상품이 참 좋은데요. 이 상품의 장점은 두 가지. 첫 번째, 사자 팔자 과정에서 수수료가 적게 들죠. 굉장히 좋은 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두 번째, 외화예금 가입하면 이게 또 기간이 정해져 있거나 그럴 때 중간에 환매하면 어떻게 돼요? 환매 수수료 물죠. 그렇기 때문에 외화예금에 비해서 SOFR은 금리도 다 받을 수 있는 데다가 소액으로도 얼마든지 투자함에 있어서 별로 비용도 들지 않는 좋은 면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상품에도 약점이 하나 있죠. 바로 어떤 약점이냐면, 우리나라는 주식형 ETF를 제외하고는 다 나머지 상품들은 신탁 상품이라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채권 비슷하게 수익이 난다고 감안을 하는 거죠. 그래서 두 가지의 세금이 붙습니다. 첫 번째는 이자 받잖아요. 그러면 배당소득세, 이자 배당소득세 16%인가요? 이렇게 붙게 되고요. 또 하나 세금이 붙는 게 매매 차익에 대해서도 한 16% 정도의 차익이 발생하는 거에 대해서 세금을 붙입니다. 결국 이 SOFR 상품은 어떤 사람들한테 적합하냐면 꾸준히 나는 이 돈을 모아서 적립 투자하겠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파는 건 나중에 한참 뒤에 팔면 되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잦은 매매를 하지 않을 거고 나는 꾸준히 적립해 나가다가 환율 급등할 때 그때는 뭐 그냥 환차익 나는 거에 비하면 이거 세금 아무것도 아니니까. 예를 들어서 1,000원에 1,100원에 1,200원에 계속 사다가 작년처럼 1,450원대 탁 팔면 한 200원 남잖아요. 거기다 이자까지 생각하면 300원 남을 수도 있죠. 거기에 대해서 16.5%, 2% 세금 붙는 게 그게 뭐가 문제가 되겠어요? 근데 자산가들은 이게 문제가 됩니다. 자산가들은 어떡하죠? 예, 전체 2천만 원, 한 해에 2천만 원 이상의 이자 소득이라든가 배당 소득, 아까 이야기했던 그런 매매 차익에 대해서는 정부가 뭘 하죠? 금융종합과세를 때리죠. 그런데 금융종합과세에 해당자가 되시는 분들은 대부분 세율이 높아요. 그래서 한 40, 50%를 떼깁니다. 자, 이거 별로죠? 예, 벌써 느낌이 오시죠? 그죠? 쎄합니다. 그래서 금융종합과세 대상자가 된다든가 또는 난 자산의 규모가 좀 크다 이러신 분들은 SOFR은 별로고요. 뭘 해야 된다? 예, 은행 PB센터 찾아가세요. <laughs> 은행 PB센터 찾아가셔서 환율 우대해달라. 그리고 수시 입출금할 수 있는 그런 상품들 좀 달라. 나 한 2년 뒤에 언제든지 팔 수 있어야 되고, 그때 이자 소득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환매 수수료 없는 상품으로 추천해달라. 이렇게 해서 협상해서 그런 상품을 가입하시는 게 낫습니다. 정리하자면 금융종합과세에 연 2천만 원 이상의 어떤 차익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기대가 되는 분들, 자금이 큰 거죠. 이런 분들은 SOFR보다는 외화예금이 낫다. 반대로 이자 차익이 2천만 원 넘는다고요? 와, 정말 부자네. 이렇게 생각하는 분 많잖아요. 그런 분들은 적립투자 꼬박꼬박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수수료도 적게 들고 이자도 따박따박 다 나오는 SOFR이 좋죠. 이렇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통 적립투자 강의를 할 때는 SOFR 추천을 많이 한다라는 것 잊지 않으셨죠? 여러분들 그렇게 나눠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두 번째 질문으로 rebalancing을 연 1회 기계적으로 정해놓고 한 번씩 하는 것이 좋을지, 아니면 중간중간 수익률이 30-40% 정도 나면 rebalancing을 해주는 것이 나을지, rebalancing을 하기에 좋은 투자는 어떤 건지 궁금합니다.
수시 rebalancing이 제일 좋습니다. 근데 이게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요, 욕심이 생깁니다. <laughs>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작년 같은 경우에 달러 환율이 막 급등했잖아요. 그러면 달러를 좀 팔아서 저평가된 원화 자산을 사야 되잖아요. 그게 rebalancing이죠. 근데 그렇게 힘들거든요. 저도 작년에 달러를 10월에, 9월에, 10월에 다 팔았는데, 거의 다 팔았는데 매매할 때 되게 힘들었어요. 더 오를 것 같고 막 그러니까. 저같이 30년차 이코노미스트도 달러 팔 때 부들부들 떨리거든요. 아, 더 갈 것 같은데 이러면서. 그런 고통들, 그런 어려움들을 덜어드리는 방법이 정기 rebalancing. 정기 rebalancing은 보통 저 같은 경우는 5월에 종합과세 할 때, 개인 종합과세 하고 나면 한 해 정산이 다 끝나거든요. 그때 이제 남는 돈, 한 해 동안의 성과 이런 것들을 다 정리해서 5월에 저는 보통 많이 하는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뭐 2월에도 많이 하신 분이 있어요. 언제? 연말 정산 <laughs> 받은 거 돈 돌려받잖아요. 연금상품 가입하세요. 아무튼 간에 연금상품 가입 많이 하시면 돈을 많이 돌려받거든요. 그 많이 돌려받은 돈을 가지고서 추가 투자를 하면서 rebalancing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수시 rebalancing이 제일 좋다. 근데 수시 rebalancing이 어려운 분들, 어려움을 겪는 분들, 또 시장을 예측하고 전망하고 싶은 그런 욕망을 느끼시는 분들은 아유, 정기 rebalancing 하는 게 그나마 나은 대안이 될 수 있다. 우선순위는 수시, 그러나 정기 rebalancing도 안 하는 것보다는 훨 낫다. 이렇게 정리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미국 주식은 장기로 가져가는 게 좋다고 해서 25년 정도까지는 계속 물타기를 하고 싶은 상황인데 그게 맞는 방향인지 궁금합니다.
일단 3년에 가까운 올해부터 시작해서 만 2년 넘게 투자를 하겠다라는 건 굉장히 좋은 태도입니다. 그렇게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거의 실패를 안 해요. 다만 이제 제가 그 앞에 전제가 뭐가 틀렸냐면, 틀렸다기보다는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냐면, 미국은 장기로 좋다. 아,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미국 주식시장을 지난 한 50년을 돌이켜보면, 그러니까 1970년대부터 돌이켜보면 크게 두 번에 걸친 잃어버린 10년이 있었어요.
잃어버린 10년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인플레 발생한 것도 전혀 커버를 못하고 실질 수익률이 계속 마이너스 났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언제죠? 70년대와 그리고 2000년대입니다. 이 두 번의 시기는 지난 50년 중에서 20년을 잃어버린 20년이 있었습니다. 지난 100년을 하면요, 예, 대공황 때 15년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주식이라는 게 어려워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오른다, 동의. 근데 그걸 그냥 10년 난 보유할 수 있어 라고 했는데 그 10년이 예를 들어서 잃어버린 10년의 초입이면 어떡하냐고요. 그거 진짜 무서운 거 아니에요, 여러분? 아, 물론 잃어버린 10년 언제 올지 예측할 수 있으면 좋지 않냐고요? 그걸 제가 할 수 있으면 왜 제가 자산 배분하겠습니까? 잃어버린 10년에는 딴 거 들고 있다가 잃어버린 10년 끝날 때 미국 주식 사면 진짜 쉽게 부자 될 수 있는데, 저도 그게 예측이 안 돼요. 왜 예측이 안 되냐면 모두 다 낙관해서 모든 돈들이 다 들어갔다 물려야 잃어버린 10년이 오는 거 아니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 직전에 엄청난 강세장이 있어야 잃어버린 10년이 오거든요. 그래서 2000년대에 잃어버린 10년도 돌이켜보면 90년대 정보통신 붐이 너무 강했기 때문에, 또 70년대에 잃어버린 10년도 60년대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왔단 말입니다. 그리고 30년대에 잃어버린 10년도 역시 20년대가 광란의 20년대가 와서 그래요. 그래서 시장이 너무너무 좋아 보일 때 도망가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되냐고요. 사람이 그게 가능하면 그게 사람이에요? 안 된다고요. 그래서 저는 장기 투자하는 건 굉장히 좋은 철학이시지만 미국은 우상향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시면 저는 동의하기 어려운 거죠. 미국이 세계적인 경쟁력도 가지고 있고 미국이 세계를 지배하는 거 아는데 그러면 2000년대는 왜 그랬어요? 이렇게 물어야 되는 거죠. 비싸면 안 돼요. 비싸고 모든 사람이 동의하는 장세, 모든 사람이 간다라고 합의하는 장세가 오면 가격이 더 이상 유지할 수 없어서 무너지는 게 바로 잃어버린 10년의 특성이거든요. 여러분 이런 점들을 감안하셔서 미국에 장기 투자하겠다? 오케이. 두 번째, 그러나 투자하면 무조건 돈 번다? 아니, 그건 확률의 문제이지 그렇게 이야기하시면 안 된다. 나눠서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이상 세 개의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해봤는데요. 점점 요새 오시는 질문들이 어려워지고 있어요. 난이도가 상승하고 있어요. 예, 그만큼 제가 기분이 좋습니다. 저도 왜냐하면 열심히 공부하고 와야 되거든요. 그런 면에서 앞으로도 계속 좋은 질문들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